이번에는 이제 식적요통으로 고생하신 오십 대 남성이신데 이분은 이제 치질도 있어요. 이분은 이제 몸이 좀 단단하게 생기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튼튼한 것보단 단단하게 생긴 분이에요. 어떤 분인지 기, 저기 생각이 나시죠? 그리고 얼굴은 이제 약간 붉은색을 띠고 계시는데 이분이 매일 술을 드셔요. <laughs> 근데 그것도 과음을 하시고 또 매일 과식을 하고 운동도 지나치게 하고 이런 몸이 단단하게 생긴 분들은요, 늘 본인은 건강하나는 아주 자신 있다 이러는 체질에 속하시거든요. 조금 선생님도 그런 쪽에 가까우시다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분은 늘 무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운동도 조금 하면 한 것 같지가 않아서 많이 해야 좀 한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무리를 많이 하고 사셨는데 작년부터 허리가 아프기 시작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부렸다 피기도 힘들고, 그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뭐 머리 감, 요거 세수하려고 그러면 힘들고 또 걸음 걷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운동을 이제 못 하시게 된 거예요. 그렇게 하고 치질이 또 생기셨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뭐 불편한 허리 아프고 걷기 힘들고, 예, 이런 분이 그 활동을 이제 못 하시게 되니까 서글퍼지는 거예요. 나이가 이제 지금 오십 조금 넘으신 분인데, 아이고 내가 벌써 이렇게 되다니, 내가 이 나이에 이러면서 이제 서글프다고 그 말씀을 하셨어요. 이분이 오십이 넘으셨다는 얘기는 간 기능이 약해지는 때거든요. 그러면 간이 나쁘다는 얘기보단 간의 기능이 약해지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 간이 힘들면은 무슨 증상이 먼저 생길까요? 피곤하죠. 피곤하고 근육이 약해져요. 근육이 힘이 없어져요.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해독을 잘 못해요. 어, 술을 드셔도 주독을 잘 풀어주거나 이제 뭐 해독을 하고 이런 걸 잘 못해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동안 과식하고 뭐 과음하고 이러던, 그래서 몸에 이제 독이 많이 독소가 쌓여 있는 걸 해독을 못 해주는 거죠. 그리고 근육이 약해지니까 허리가 약해지는 거고. 그다음에 대개 이제 남자분들이 치질이 생기는 원인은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고 술을 많이 먹었을 때 치질이 오기 쉬워요. 또 이제 오래 앉아 계셔도 항문의 혈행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치질이 생겨요. 근데 여자분들은요, 스트레스 받고 체력 딸릴 때 와요. 그러니까 여성들이 치질 오는 거하고 남성들이 오는 원인은 좀 달라요. 당연히 그럼 치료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치질도 당연히 오시게 된 거죠. 이렇게 사셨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렇게 힘들어 하시니까 어, 선천적으로 건강하지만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양방에서는 허리가 아프다 그러면 대개 협착증, 디스크 이렇게 해서 치료를 하고, 또는 이제 그것도 아니면 뭐 주사 맞고 물리치료하고 이렇게 하죠. 이분도 이제 실컷 그렇게 하다가 오셨는데 좋아지지를 않으니까 이제 오신 거였어요. 그러면 한의학에서는 여러 가지로 세분을 하죠. 그 이제 그 요통이 오는 원인. 그러면 대개 한의학적으로 요통이 오는 원인은 허리를 삐끗했거나 좌섬요통, 또 어혈이 생겨 있을 때도 허리가 아플 수가 있고, 또 음혈이 부족해도 허리가 아플 수가 있고, 콩팥 기능이 약해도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또 음식이 소화가 잘 안 되고 식적이 많이 쌓여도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식적요통. 이분이 이제 식적요통이라고 제가 써놨잖아요. 그러고 또 이제 스트레스를 갑자기 받아도 기요통이라 그래서 허리 못 펴고 못 일어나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러고 이제 배가 <laughs> 나와도 또 허리가 아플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통이 오더라도 원인을 그렇게 세분해서 하니까 치료가 잘 될 수밖에 없겠죠. 예. 그래서 이제 이분은 제가 진찰한 결과 이렇게 사셨기 때문에 식적요통이라고 치료를 해드렸고, 이제 당연히 그러면 어떻게 해드렸을까요? 그 몸속에 쌓여있는 그 습담을 풀어주고 주독을 풀어주고 이런 치료를 해드렸더니 제일 먼저 뭐가 좋아지셨냐면 치질부터 좋아지셨어요. 예, 그 이제 혈행이 원활해지고 몸속에 탁한 기운이 빠져나가니까 항문 운동이 이제 잘 되면서 어, 치질부터 좋아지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좋아지신 것이 허리가 좋아지셨는데 이분이 그래요. 치료를 다 하시고 나서 아, 그게 내가 주사 맞고 물리치료해도 좋아지지 않더니 이제 딱 와서 진찰하니까 선생님은 과음과식 하셔서 허리가 아프신 거예요 할 때 이해가 안 됐대요. 이해되시겠어요? 안 되죠. 그래도 어쨌든 치료가 돼서 정말 이제 좋았는데 제가 다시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제 오늘 지금 설명해드린 거. 그랬더니 그때서야 어, 이렇게 기막, 기막힌 치료 방법이 있었네. 정말 신기하네요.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좋아지시니까 또 이제 운동 시작하고 또 그러시죠. <laughs> 이런 분들한테 제가 이제 간곡히 부탁을 합니다. 뭐 부탁할까요? 그렇죠. 과음 과식하지 마시고 운동 적당히 하시고, 그래서 이제 항상 그 몸 상태를 치료한 걸 오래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치료할 때만 좋아지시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살아가실 때 그거를 꼭 이제 좌우명으로 삼고 생활하세요 했더니 약속했어요, 저하고. 아직 안 나타나셨어요. <laughs> 잘하고 계신 걸로 봐요. 예, 그래서 이제 이 허리 뭐 요 치질의 원인도 어 제가 아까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이제 치료가 잘 됐고.